논리적으로 서술한다. 인간이 저지르는 범죄 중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용서받기 어려운 죄를 상정한 후 그 범죄자에 대해 변호하고 그에 대해 반론을 제기하고 최종 판결하라. 즉, 용서받지 못할 죄에 대해 변호사, 검사, 판사가 되어보는 것이다. 시작.
야, 괜찮아?
인류 역사 시작되고 죄의 역사 시작되니 교만 인생 시기 분노 음욕 탐욕 나태하여 지구상의 죄의 강물 넘쳐 흘러 부패한다.
죄악 중에 용서받을 수 없는 죄,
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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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받지 못할 죄를 변호할 수 있나? 정당방위라고 인정될 때, 법에 호소해도 외면당했을 때, 희생자가 악마였을 때 변호한다.
이에 대해 반론을 제기할 수 있나?
법치국가에서 법을 포기할 순 없다. 죽은 자는 말이 없다. 악마라니. 인류 역사 시작되고 피의 역사 시작되니 교만 인생 시기 분노 음욕 탐욕 나태하여 살인죄를 저지른 자 최후 진술하라. 너는 법의 심판을 받으라.
다윈 영, 무슨 문제 있니? 그냥 네 생각을 쓰면 된다.
용서받지 못할 죄, 가장 끔찍한 범죄, 친구를 살해하고 증거를 인멸하고 선한 시민 행세를 하고 있다면 용서받지 못할 죄, 가장 끔찍한 범죄, 살인을 저지르고 가면을 눌러쓰고 평생 광대놀이를 하고 있다면 더 늦기 전에 무릎 꿇고 참회하라. 법의 심판대 앞에 살인자는 자수하라. 자식이 고발자가 되지 않게 스스로 법의 심판을 받으라. 용서받지 못할 죄, 가장 끔찍한 범죄, 친구를 살해하고 증거를 인멸하고 좋은 부모 행세를 하고 있다면 더 늦기 전에 무릎 꿇고 참회하라. 법의 심판대 앞에 살인자는 자수하라. 용서할 수는 없겠지만 그 무덤 앞에 자식이 마음껏 울 수 있도록.